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하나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기도의 표준이 될 만한 구체적인 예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기도의 태도와 자세를 가르쳐 주셨고요. 마침내는 기도가 응답될 수 있는 그 실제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원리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누가복음 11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은 기도를 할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그토록 간절히 구해야 될까요? 물론 우리는 수많은 것들을 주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간절히 구해야 될 것은 바로 성령이라는 사실이죠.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자녀들에게 무엇보다 성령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없이는 그 어떤 기도도 응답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반드시 구해야 될 단 한 가지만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직 성령이어야 되겠죠. 여러분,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요? 성령님은 제3위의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실제로 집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일하심이 없이는요, 하나님의 모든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을 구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야만 성령께서 모든 좋은 것들을 실제로 우리들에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갈라디아서에 증언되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고 고린도전서에서는 성령께서 주시는 갖가지의 풍성한 은사들이 또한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풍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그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은요, 고린도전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증언하는 그 좋은 성품들 또는 신비로운 은사들 외에도 엄청난 능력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일까요? 사도행전 2장을 보면은 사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함께 오순절날 성령의 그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죠. 그들은 성령을 받는 즉시로 성령께로부터 방언의 은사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복음을 증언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3장에서는 성령께서 주시는 치유의 은사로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 4장에서는 또 어떤 성령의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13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여러분 캐치하셨습니까? 성령께서 사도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자 그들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 능력은 어떤 능력입니까? 바로 세상의 권세들을 능히 압도시킬 만한 담대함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담대함의 능력. 여러분, 저는 지금 자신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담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감과 담대함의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그 출발점에 있습니다. 자신감은 자라는 나 자신, 한 개인, 인간에게서 시작되죠. 그렇지만 담대함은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있죠. 다윗과 골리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요, 담대함으로 싸웠습니다. 하지만 골리앗은 자신의 그 자신감으로 싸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우쭐대고 비아냥거리던 골리앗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상 17장 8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냐? 사무엘상 17장 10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그리고 사무엘상 17장 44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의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여러분, 지금 골리앗의 입에서 습관적으로 튀어나온 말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어쩌고 저쩌고, 내가, 내가, 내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골리앗은 오로지 자신감으로만 똘똘 뭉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다윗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7절 말씀, 조금 길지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으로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다윗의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무슨 뜻일까요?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담대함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결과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왜 다윗이 승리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골리앗은 자신감으로 싸웠지만 다윗은 담대함으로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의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평범한 사도들이 어떻게 그 당시 최고의 권력을 자랑했던 유대 지도자들을 압도할 수 있었을까요? 유대 지도자들은 골리앗처럼 자기 권력만 믿고 자신감으로 싸웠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성령께서 주시는 그 담대함의 능력으로 싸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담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사실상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에 대하여 승리하셨습니다. 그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그러니 그분의 백성들은 세상 앞에 겁을 내거나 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 안에 바로 그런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승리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는 사실, 그분께서 이미 승리를 보장해 놓으셨다는 그 진리를 붙들고 성령께서 공급해 주시는 담대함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또 하나의 능력이 있죠. 성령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이라는 능력과 함께 또한 분별력이라는 능력도 주십니다. 옥에 끌려갔다 다시 소환된 사도들은요, 이전보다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복음을 듣고 있던 유대 지도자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그들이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여러분, 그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완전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막 횡설수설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들도 뭐 어떤 조치를 취해야겠다 싶어서 사도들을 불러다가 경고를 했죠. 절대로 예수의 이름을 입 밖에도 꺼내지 마라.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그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마. 아주 강경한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권력자들의 경고에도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늘 본문 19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여러분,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바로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분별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분별력. 여러분, 분별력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 무엇이 진짜고 가짜인지, 그래서 무엇을 내 마음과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야 될지를 깨닫게 하는 능력, 그게 바로 분별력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과 그렇지 못한 유대 권력자들을 비교해 보십시오. 성령이 충만한 사도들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될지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과 위협 앞에서도 진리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권력자들은 어땠습니까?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도 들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유일신 사상을 강조하고 가르치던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여 계속 오답만 찍는 바보 같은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들을 보니까 구약의 많은 위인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저는 그 중에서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생각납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먹고 마시는 것까지도 느부갓네살의 통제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금식하면서 그의 뜻을 거역했죠. 왜 그랬습니까? 그 음식들은 이방 우상들에게 바쳐진 부정한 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아직 어린 소년들에 불과했습니다. 그것도 포로로 끌려간 힘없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력 있게 따라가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니엘 1장 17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총명을 한꺼번에 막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 말은 곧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셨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성령이 아니고서는요, 절대로 그런 영적이고 초월적인 지혜, 그런 탁월한 지적 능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분별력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의 소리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요, 오로지 그 복음과 그 진리를 따라서 살아갑니다. 사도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귀 기울여 들었던 것은요, 유대 권력자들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따랐던 것은 느부갓네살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들의 공통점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었다라는 사실이죠. 자기 목숨을 걸고 죽을 힘을 다해 그분의 복음과 그 진리만을 붙들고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점을 또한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많은 매체들과 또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루 종일 세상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유튜브 상에서도 수많은 세상의 볼거리들과 들을 거리들에 도취되어 살아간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메시지를 전하고 듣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소리들이 난무하는 이 유튜브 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들을 정도라면은 두말할 것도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광활한 소리의 바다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아 듣는 사람이라면 그 속에는 이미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십시오. 우리에게도 사도들과 같은 공통점이 있는지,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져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라는 이 요리의 재료들이라면 성령님은 요리사이십니다. 성령께서는 그 풍성한 말씀의 재료들로 우리에게 담대함이라는 능력을, 분별력이라는 능력을 요리해 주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께서 주신 그 놀라운 능력들을 풍성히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